필요한 친구만 들어. 유형별로만 하나씩만 할 거야. 지금은 우선 일 번 유형의 오십육 번에 해당되는 일 번. 이건 근데 인수분해가 바로 되지 않을까? 이렇게 여기까지 했지 다들. 그리고 나서 얘도 인수분해가 또 돼. 그러면 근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는? 뭐뭐 있어?
X제곱이 구나 마이너스 구.
X제곱 더하기 구가 영이면 얘는 근이 뭐 플러스 빼기 삼이니까 써준 거고, 얘가 넘어가면 빼기 구잖아. 이거 허근이야 허근.
와.
X는 풀마 뭐라고 써야 돼?
설마 삼.
삼 아이, 그치.
I
그러면 두 허근은 감마 오메가, 감마 오메가 곱하면 뭐가 돼 이거? 삼 아이랑 어, 빼기 삼 아이 곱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 플러스 구요.
삼.
구. i는 제곱하면 빼기 일이고 얘 곱하면 빼기 구니까 맞지? 그 다음에 풀마 삼 곱하면 빼기 구고, 그러면 얘는 빼기 구, 얘는 구를 빼래. 그래서 일 번이 되는 거야.
네?
태훈 이거 해.
네?
이거 태훈아. 얘가 빼기 구지.
네.
얘는 빼기, 얘는 구였는데 뺐잖아.
네. 그러면 십팔 아니에요?
그치, 삼 번이지.
아싸, 맞았다잉.
네, 잘했습니다. 삼 번 맞습니다.
아, 뭐야.
자, 그 다음 오십칠 번에 해당되는 유형 사 번. 유형 한번 해볼게. 이거 뭘로 치환해?
음, X.
얘를 t로 치환. 그러면 t제곱 플러스 십 티 플러스 이십사는 영. 이거 인수분해가 어떻게 됐어?
음, 네.
이렇게 했지? 그러면 이거를 바로 그냥 x제곱 빼기 오 엑스 쓸게.
네.
더하기 사, 또 x제곱 빼기 오 엑스 더하기 육. 필요한 거 필, 필기한 거 좀 확인할 거야 또. 얘 인수분해 돼, 안 돼, 얘?
돼요.
근데 어, 돼. 일, 사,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이거 근은 일이랑 사고 얘는 이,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근이 이랑 삼이야. 일, 이, 삼, 사야.
네.
아닌 거 몇 번?
오, 오 번.
오 번.
어, 맞았는데? 와, 대박.
어, 오 번 맞아.
자, 자, 알았어, 알았어.
어, 나 진짜 맞아.
이거 t로 치환 하고 나서 인수분해 하고 나서 치환한 거 원래대로 복귀시키고 이 전체 다행히 인수분해가 되니까 근을 구할 수 있는 거야. 됐어? 넘어가 볼게. 그 다음 유형 오십팔 번에 해당되는 칠 번. 이거 어떻게 복이차식이야. 제곱만 있는 건 복이차식이라고 했어. 이거 어떻게? x제곱을 a로 만들 거야. a제곱 더하기 이 에이 빼기 뭐야? 사십팔은 영이지?
네. 왜요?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바꿔? 육, 팔에 사십팔. 어디에 마이너스부터?
육, 팔,
육에. 그러면 a 마이너스 육, a 더하기 팔은 영. 그럼 a는 원래 어떤 걸 치환했어? x제곱을 했지? 태훈이 안 하면 혼나. 여기 하세요. 여기까지. 두 개 하세요. 가만히 있어. 그럼 x제곱값은 육과 x제곱값이 빼기 팔이야. 뭐 있어? 풀마 루트 얘는 풀마 루트 팔 i 쓸게 그냥. 그럼 모든 실근의 곱은 얘는 곱하면 몇이 돼? 마이너스 육이 되고 얘는 곱하면 뭐가 돼?
팔.
팔이 되고. 모든 실근의 곱 이거 다 곱하래 그러면.
어, 나 맞았는데?
그러면 마이너스 사십팔이지?
헐.
맞아?
진짜? 어, 나 진짜 맞았어.
맞았어? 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나 오늘 그냥 다 한데?
너 진짜 다 맞았네.
나 지금 삼 연속 맞고 있는 거거든?
자,
대박. 왜요?
오, 잘난 척하네.
네.
어, 아, 이렇게 나오고 근까지 나온 걸 다 곱하라니까 그냥 곱한 거야.
이런 적이 처음이라.
자, 필요한 거 정리해봐. 연진아 괜찮아 여기까지? 맞았어?
어, 나 이제부터 안 풀어서 맞힐 듯.
아, 오십구 번 어떻게 해? 뭐야 이거?
자꾸
이거 뭐냐고?
과자를 흘리지, 흘리지 마세요.
아, 뭐냐고 그러니까. 조금 전에 했잖아. 이거 뭐라고?
아, 이거.
대칭, 그치? 그럼 x제곱을 어떻게 한다? 나눈다. 나누면 어떻게 돼 이거? x제곱 빼기 사 엑스 더하기 이 빼기 x분의 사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이야. 얘를 묶을 거지요? 빼기 사로 묶어서 쓸 거고, 당연히 얘는 또 어떻게 바꾸고? X 더하기 x분의 일 제곱하고 어떻게 해야 같아진다? 마이너스 이 해야 같아진다. 이영이는 잠깐만 쉬어, 이영아. 좀 이따 개별로 선생님이랑 할 거야. 잠깐만 쉬어. 얘는 t로 치환하면 t 제곱 빼기 이 빼기 사 티 그 다음에 뭐니? 플러스 이지? 그러면 t제곱 빼기 사 티는 영이야. 얘는 더 쉽다. 뭘로 묶어? 이거? 당연히 t로 묶을 수 있지. t로 묶으면 t, t 빼기 사는 영이야. 여기까지 맞았어, 얘네? 어, 그럼 이거 t는 원래 어떤 거였어? x 더하기 x분의 일이었지? x 더하기 x분의 일 이렇게 만들어. 얘가 영, 얘가 영 푸시면 됩니다. 이건 제가 지금 안 풀 거예요. 너희가 이걸 다 x 곱해서 푸는 건 앞에서 했으니까 답은 너네가 구해.
어려워, 어려워.
여기까지만 해. 여기까지만.
그 다음에 자, 어, 보여줄게. 답 구하는 건 너희가 한다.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십이 번 유형 육십 번에 십이 번 이거 어떻게 풀까?
음.
한 근이 이라는 건 무슨 뜻이야? 한 근이 이라는 건 x에다 뭐 대입해라?
이.
이 대입해라 그 뜻이야. 이 대입하면 여기다 이를 대입할게. 그러면 팔, 사 에이, 이 더하기 이 빼기 a는 영, 삼 에이 더하기 십이는 영. 그럼 a 값은 빼기 사가 나와. 자, 그러면 써볼게. a가 빼기 사 이렇게 돼. 근데 얘는 x값 구할 때 어떻게 구했지? 유나? 뭐 이용했지 이거? 기억나는 사람. 물론 유나 기억날 거고. x값 구하려면 뭘 이용했지 이거?
저요, 저요.
어!
S로 묶,
아니에요.
아, 에, 그 x 마이너스 이에
묶는다.
음.
아닌가?
조립제법이었지? 맞아? 기억이 안 나? 아, 조립제법. 이거 뭐 넣어야 영이 돼 이거 지금? 이 넣으면 어떻게 돼? 팔. x 이 대입 해본 거야? 이 넣어보면은 어? 이 넣으면 되나?
왜 이를 넣어요?
십육, 이, 어 된다. 영이 되지. x에 이를 대입하면 조립제법을 뭐냐면 봐봐. x 삼승의 계수, x제곱 계수, x계 상수 썼어.
네,
뭐 넣으면 영이 됐다고? 이라고 했지?
네.
그럼 다 드세요. 그럼 일, 이, 빼기 이, 빼기 사, 빼기 삼, 빼기 육, 영.
근데 만약, 근데 저기 이를 넣을지 몰,
기억나 안 나, 조립제법? 그건 너희가 얘기했잖아. 그거는 너희가 최고차항 계수랑 이 상수랑 일분의 사에서 이 사의 약수, 그것에 대한 거 그 중에 하나라고 해서 이가 됐어 지금.
음, 음.
그럼 이거 조립제법까지 했고 x 빼기 이 했고 이건 x제곱의 계수, x의 계수 쓰고 얘를 뭐 한다? 인수분해 돼 안 돼?
해요.
되지. 그렇게 해서 그 나머지 두 개도 구하시면 됩니다. A값 구했고 A값은 빼기 사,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근은 여기에서 두 근이 나올 거야. 인수분해해서 구하면 돼 너희가.
네.
음. 자, 그럼 유형이 다 끝났나? 하나 남았죠?
조금만 더 할게요. 유형. 잠깐만. 요거. 요 근이 이거 인수분해가 돼. 뭐 넣어야 인수분해가 돼?
X. X.
일 넣으면 인수분해가 돼. 이것도 조립제법. x에 일을 대입해봐. 그럼 어떻게 돼? 일 빼기 일 빼기 k. 이거 x에다가 지금 뭐 대입했어? 일 대입했다. 지금 이거 뭐 이용하는 거라고?
조립제.
조립제법. 그럼 영이 되지? 맞아?
네.
그럼 이거 나누어 떨어진다는 뜻이야. 일로 하면 영이 되니까 그러면 x 삼승 계수, x제곱 계수, x계수 상수를 써. 조립제법 뭘로 한다고?
일.
일로 한다고. 되지? 자, 그러면 x 빼기 일, x제곱 빼기 k는 영인데 근이 모두 실수면 얘는 실수가 됐고 얘가 실수가 되려면 반드시 얘 결과가 x제곱이 k인데 얘가 영이면 이 k 값이 반드시 뭐가 돼야 실수가 돼? 제곱이 음수면 실수야 허수야?
허수.
그럼 반드시 영보다 어때야 돼?
작아야 된다. 커야 된다.
커야지. 영이어 돼도 돼, 안 돼, 얘가?
안 된다.
x제곱이 영이면 x값이 영인데 실근이야 허근이야?
허근.
영이 허근이야?
아, 그래요? 실근?
실근? 그래서 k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최소값은 영까지 되는 거야.
어.
제곱이 양수가 돼야 되잖아. 영까지 포함하고. 그것만 기억하면 돼. 음. 자, 하나만 더 하고 잠깐 이거 보여줄게. 이거는 사실 할 게 없어서 그 여기 길이는 십사 빼기 이엑스고 여기 길이는 십육 빼기 이엑스고 그럼 귀퉁이 잘랐어. 한 변의 x만큼. 그 부피 구하는 공식은 어떻게, 얘를 어떻게 해? 접어 올리지, x만큼. 부피 구하는 공식이 뭐야? 밑에 넓이 곱하기 뭐 해야 돼?
삼.
높이를 해야지. 높이가 x잖아. 접어 올리면. 맞지? 그 결과 부피가 몇이라고? 이백사십이라고. 이거는 너희가 어떻게 하면 돼?
빼야
풀면 된다. 이거 답은 제가 안 구해요. 너희.